네, 방티입니다. 네, 이번에 할 게임은요, 진짜 제가 방송은 처음으로 찍는 건데, 이렇게 세븐 나이츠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걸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죠. 아, 저는 이렇게 육각성 초월 두 번 시켰고요. 네, 이렇게 리각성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일단 지금 세인하고 엘리시아하고, 네, 잠깐만요. 제이 발리스타가
내 앞에서 알짱거리면
세인보다 좋지 않나?
내 앞에서 내 앞
일단 속공은 발리스타가 훨씬 좋은데 그 세 개 다는 세인이 더 좋네요.
내 앞에서 알짱거리면 임무 완료. 내 앞에서 알짱 내 앞에서 내 앞에서 알짱거리
저는 그러면
임무 완료.
세인으로 고르고 발리스타를 빼고 제이브를 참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은
아, 일단 제이브 각성이 나오면 좋겠네. 강화를 하고,
드래곤은 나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아, 지금 돈이 없네. 지금 제가, 네, 돈이 없어요, 지금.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이렇게 명예를 두 개씩 받고, 네, 출석부로 10개 받고, 이걸 위로 올리고, 제가 한번 유느님 알죠? 걔가 라면은 유난이랑 할 건데, 한번 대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누르고, 저는 일단 보호진영 31렙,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놨던 대로 있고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더욱 어리 수행해야 합니다.
아, 이건 진짜 제가 질 것 같은데, 후풍창 빛의 방패 나와야 되는데 이게.
모두의
아, 일단 천공의 비행 나오고, 버프턴 감소를 일단 해주고, 아! 오, 나이스.
너의 죽음을 느껴봐라.
일단 죽음의 그림자, 네, 나왔고요.
이건 진짜 제가 졌네요. 10만 공 써야 되는데 이거 10만 공. 오, 빛의 방패 나왔고. 15,000. 네, 일단 그거 알죠? 네, 빛의 방패는 2000원이 안 되면 되는 거 알죠? 역시 10만 공 이제 써야 될 것 같은데. 써야 되지 않나? 이제 용의 분노 10만 공 앞에 아, 똑같이 나와야 되는데. 오, 나이스! 둘 다 일단 똑같이 나왔고, 네, 10만 공, 10만 공 이제 나왔네, 10만. 10만 공 딱 되는데 죽어. 울부짖는 방패. 근데 이게 제가 뭔가 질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투창을 써야 돼요, 일단. 투창을 쓰면 관통으로. 이건 제가 졌어요. 일단 첫 번째 판은 제가 졌고요. 제가 그 상대 정보로 가가지고 이게 유느님 거예요.
갈기갈기 어둠의 힘을
넬리 센슬러.
영광이 있으리라.
네, 이렇게 있고 명예 선물을 일단 주도록 하고 유느님이
해야 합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걸리
지피지기 백전백승.
안 좋아요. 이거 요거는 각성이 좋아요. 요거 GP지기 백전백승 스파이크. 네.
심판의 시간이다.
아, 이렇게. 잠깐만, 저번에 제가요 이걸 몰랐을 때 그때 루디하고 크리스하고 스파이크가 있는데 그 셋 중에서 뭐가 제일 좋냐 하니까 유느님이 그 루디래요.
어둠의 힘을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근데 제가요 스파이크 아니면 크리스 고른다 했는데 걔가 안 고르면 후회한대요.
심판의 시간이다. 어둠의 힘을
그랬더니만 네, 이렇게 유느님은 그걸 육성까지 키워서 저한테 키웠다고 하다니만 네, 저는 속고 있었네요.
어둠의 힘을
이렇게 유느님은 이 두 개를 갖고 있고
어둠의 힘을
저는 아, 유느님이 이제 이걸 진화시키면 5성 만들겠네.
드래곤은 아무나 건드리는 게 아니지.
그러면 일단 제가 대전을 해가지고 영웅 관리해서 이걸 세인으로 바꿔야 되는데, 세인 델론즈로 할까? 아, 저 여기 루디 있죠, 요거.
빛의 뜻을 섬기는
저 이거 요거 뽑았어요, 요거. 아니, 제가 일단 델론즈?
나를 나를
델론지?
임무 완료.
얘로 합시다. 제가 얘가 장비가 좋으니까 그나마 한번 가볼까요? 그만 진화원소.
진화는 좋은 거야.
아, 멋있지. 아, 멋있네. 아, 멋있어. 아, 이렇게 딱 한번 안 할 거예요. 돈이 없으니까. 네, 요거.
진화는 좋은 거야.
이거 진짜 멋있어. 네. 요거.
진화는 좋은 거야.
요거.
진화는 좋은 거야.
미리 보기 하면 뭐가 돼? <laughs> 요거. 이게 스킬을 제가 한번 봤는데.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아, 맞다. 잠깐만요. 아니, 제가 제가 이상하게 했어요. 관리 가서 여기 엘리시아가 빠졌네. 세인을 여기다 놔야지, 세인을. 어? 됐고, 됐다. 갑시다.
어리생의
빠빠빠빠빠빠빠빠 흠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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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밥. 당했다. 아, 계속해야지. 빛의 방패, 오. 다 영댐. 뭐야? 뭐야? 용의 분노. 배, 도, 멸, 아, 호. 아, 별빛 낙하 나왔습니다. 엘리시아.
아! 잠깐! 일단 내 울부짖는 다 왔고요.
다음에는
잠깐만. 아, 패도! 나도 패도 나와야 되는데. 나는 왜 패도 안 나와? 패도 나와. 패도야 나와. 아, 천공의 빛 떴습니다. 따로 내게 치명. 아, 망했다. 이제 내 죽고 한 명 죽고 두 마리구나. 아, 한 명, 한 명, 한 명. 잠만, 잠만, 잠만. 이거 운 좋으면
나의 환영이.
내가 졌네. 졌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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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별빛, 별빛.
될 것이다.
따서, 떠서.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예. 요거 때문에 요거, 요거. 다시 한번. 예. 진영을 제가, 네. 혹시 모르니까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아마 손오공도 얘랑, 아, 얘가 사왕이었지. 팀매치 해놓자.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이걸로 요걸로 요걸로 이기겠지. 아, 네. 가봅시다. 아, 왜 쟤네부터 공격이 나와?
나의 거마.
네, 지금 제가 사탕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 살았다, 살았어. 나이스, 용의 분노 나가고. 제가 그 원숭이 알죠? 네, 손오공. 그 원숭이가 있으니까 싸움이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네요. 아, 배도 나오고, 아, 확실히 이건 잠깐만, 지금 제가 10만 공은 쓸 수 있어요, 네. 지금 제가 있는 방패도 쓸 수 있고 두 가지를 쓸 수 있어요, 제가. 투창 일단 쓰자, 우리. 팡.
다음에는
우리 일단 투창을 써야 되는데.
나의 거마.
우후. 우후. 투창 한 번 나오고 끝내자. 아니, 투창. 아, 천공, 그럴 거면 별빛 낙하가 더 좋지. 2500. 데미지가. 아니, 빛의 방패 할 것이면 투창을 쓰지 뭐. 잠만, 잠만. 일단 내가 빛의 방패를 썼어. 좋아. 일단 싸움은 잘 되고 있어. 지금 한 명도 안 죽었어요. 네, 손오공. 확실히 세네, 손오공. 상황이 확실히 세네, 확실히. 투창 나오면 죽어. 나왔네, 나왔어. 아, 나왔어. 짬만, 짬만. 이게 뭐야, 무적이야? 10만원 나오고, 네. 아, 패도 나왔어, 패도. 네, 이래가지고 유느님 이기기 대작전 끝이 났어요. 완결. 네, 완 났어요. 이렇게 해서 끝.